출애굽기 3장 1절로 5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어떤 일들이 우리의 현상 속에서 나타날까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 그러면 아마 교회 다닌 지 조금 되신 분들은 거의 다가 알고 있는 유명한 모세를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한 1년 정도만 다녀도 금세 알 수 있는 그런 본문이고 늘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다. 또 그런 제목으로 많은 설교들을 들어왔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그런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에 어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가, 그러면 그 일들이 오늘 우리에게는 일어나지 않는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나야 된다는 사실을 설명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안에 등장하는 내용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생각할 것이 본문에 등장하는 호렙산, 떨기나무, 모세의 공통점을 먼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렙산, 떨기나무, 모세의 공통점 그러면 뭘까요? 거기에 몇 가지가 있습니다만 오늘은 크게 두 가지를 살펴볼 겁니다. 첫 번째, 그 본문에 등장하는 호렙산, 떨기나무, 모세의 공통점 가운데 첫 번째는 그들의 호렙산이나 떨기나무나 또는 모세 이 세 개에 나오는 그 공통점은 별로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별로 인정받지 못하는, 가치가 높지 않은, 별로 가치가 없는 그와 같은 모습인 겁니다. 첫 번째 호렙산 보십시다. 경제적으로 따져보면 호렙산은 별로 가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일 산을 산다면 어떤 산을 사겠어요? 숲 나무도 많고 또 개발하기도 좋고 환경도 좋고 여건도 좋은 그런 산을 사겠지요. 근데 여기는 순 돌산입니다. 수목도 별로 없습니다. 거의 돌산입니다. 완전히 경제적 가치로는 정말 값어치가 없는, 세상에서 그냥 주면 가질까? 가지겠죠. 그러나 돈 주고 산다 그러면 살 사람이 없습니다. 그 정도로 가치가 없는 산이 바로 경제적인 입장에서 보면 말입니다. 산만 놓고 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 떨기나무는 어떨까요? 떨기나무는 가시가 많은 나무입니다. 가시떨기나무, 이렇게 성경에 보면 가시떨기나무 이렇게 표현되는데 여기는 그냥 떨기나무라고 그랬습니다. 그것은 가시가 달려있는 아시아 나무과에 속하는 나무인데요. 별로 가치가 없습니다. 가시도 많고 화력도 좋지 못하기 때문에 화목으로도 잘 쓰지 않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호렙산 떨기나무의 공통적인 것은 별로 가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세 번째 모세입니다. 모세는 지금 현재 80세입니다. 혈기왕성한 젊은 시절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양을 치는 목동에 불과합니다. 태어나서 40년 동안은 왕궁에서 왕자다운 모습으로 그렇게 화려하게 살았습니다만, 그러나 광야 생활로 들어서서 이제 40세 이후부터 80세까지 광야에서 한 40년을 살았는데요. 그 40년 동안 그는 양을 치면서 그저 평범한 한 목동으로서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가 왕궁에 있을 때처럼 그렇게 화려한 지위를 가졌거나 명예를 가졌거나 권세를 가진 사람이 아닌 40년 동안 양을 쳤으니까 그저 평범한 목동이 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 호렙산 떨기나무 모세 셋의 공통적인 것은 별로 세상에 주목받지 못하는, 별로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그러한 존재인 겁니다.
이곳에 그들의 공통점이 별로 가치가 높지 않다는 건데, 두 번째 공통점은 뭐냐면 이곳에 하나님이 임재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찾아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생각할 오늘 본문 안에서 가장 중요한 두 번째 생각할 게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또는 함께 하시면 어떤 결과들이 나올까요? 거기 먼저 2절 보십시다. 3장 2절 <clears throat> 보십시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랬죠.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느니라. 자, 지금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나타났다는 거죠. 여기 여호와의 사자를 천사로 해석하는 일부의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여호와의 사자를 천사로 해석하는 것보다는 여호와 자체가 현현했다라고 보는 거예요. 신학자들은 여기 현현의 사상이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을 입고 오기 전에 모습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거기 지금 불꽃 가운데 계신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났는데 그것을 4절에서는 여호와께서 이 모세가 그 불꽃을 보려고 오는 것을 보고 있죠. 또 그 다음 말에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까 2절에서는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그 여호와의 사자가 하나님이라고 4절에서 설명해주고 5절에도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러니까 이 돌산에 그리고 보잘것없는 떨기나무에 지금 하나님이 임재하고 현현해 계시는 모습을 보게 되지요. 그러면서 모세를 불러 세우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보는 게 있죠. 하나님이 함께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돌산, 정말로 쓸모없는 경제적인 측면에서 보면 보잘것없는 그 산, 그 산이 어떤 산이 됩니까? 하나님이 계시니 하나님의 산이 되어진 겁니다. 5절에 보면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다. 하나님이 계시니 그곳이 거룩한 땅이 되어진 겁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하나님의 지배하는 곳이 거룩한 곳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전 세계 전 우주 가운데 편재해 계시지만 그곳에 특별히 일부 지역에 임재하심으로 그것을 하나님이 거룩하게 만드시는 거죠.
비록 보잘것없는 나무, 보잘것없는 땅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 그것이 거룩한 하나님의 산이 되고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면 지금 오늘날 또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보십시다. 건물적으로 초라한 건물, 약한 건물, 세상 기준에 볼 때 정말로 낮은, 가치적으로 볼 때 값이 없어 보이는 건물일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면 그곳이 거룩한 예배당이 되고 그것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장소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 보십시다. 모세와 함께 있지요. 모세를 부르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세와도 함께 계시는 겁니다. 여기서 다시 하나씩 더 살펴보십시다. 호렙산, 하나님의 산이 되고 거룩한 산이 된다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이 거룩한 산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십계명을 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갈 율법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법도를 가르쳐준 산, 그게 바로 이 호렙산인 겁니다. 이 호렙산은 시내 산이라고도 부릅니다. 다른 산이 아니라 같은 산인 겁니다. 또한 엘리야에게도 음성을 주시면서 엘리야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도 볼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산이 되어진 게 바로 시내산, 호렙산인 겁니다. 지금은 그 볼모없는 그 보잘것없던 땅이 지금은 성지가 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곳을 관광하고 들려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볼 때 정말 보잘것없는 땅이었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가치와 거기에 긍정적인 효과를 보십니다. 우리 자신들을 볼 때도 똑같습니다. 두 번째, 떨기나무요. 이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는데 도구로 사용합니다. 정말 쓸모없는 사람들로부터 천대시 받는 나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나무를 통해서 모세가 그곳을 오게 만들고 모세를 부르는 데 쓰임받는 도구로서 하나님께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불꽃이 나타나고 그리고 그 불꽃 가운데 나무는 타지 않고 분명히 불은 있는데 나무는 타지 않는 모습, 너무도 신기해하는 모습. 그래서 모세는 그것을 가까이 가서 보려고 갔지요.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기 위해서 하나의 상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던 겁니다. 하나의 현상을 보여주었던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것을 보려고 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라고 말씀하죠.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자, 세 번째 모세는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고 그와 함께 하셨다 그랬습니다. 80세.
적지 않은 나이입니다. 그때 당시 아론이 123세까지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120세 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80세면 약 3분의 2가 지나간 인생입니다. 오늘날로 여러분 인생을 한번 100세라고 할 때 여러분 인생의 3분의 2 지점 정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60이 넘으면 은퇴라는 것을 하고 70대도 이제 은퇴하는 사람도 있고 60이 좀 넘어서 은퇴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세상에선 별로 인정받지 못하는 그 세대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모세도 보잘것없는 목동이었습니다. 아무 어떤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과거를 따지면 위대할 수 있어요. 옛날에 내가, 요즘에 젊은이들 말하는 것처럼 나 때는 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어른들이 나 때는 그러면 젊은이들은 싫어하잖아요. 나 때는, 옛날 나 때는 하면서 40년 전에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40년 동안 목동의 생활을 했으면 그는 옛날 왕궁의 생활은 거의 몸에 배어있지 않을 겁니다. 배어있어도 조금 배어있을 것이고 왕궁의 기억보다는 목동 생활로서의 다져진 그 기억들이 그에게 있었을 겁니다. 그는 평범한 목동으로 살고 싶었을 거고 평범한 목동이었다는 겁니다. 사람들로부터 주목받지 않는 그저 평범한 나이 많은 그런 목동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부르셔서 그를 위대한 지도자로 삼았다는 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공통점, 보잘것없는 그들, 보잘것없는 나무, 보잘것없는 사람이었으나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좌절할 필요도 없습니다. 내 제가 살아가는 삶의 환경이 지금 너무 어렵고 힘들고 여러 가지 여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되는 게 뭘까요? 이 교훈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게 뭐냐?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그랬잖아요. 그곳에 그 호렙산이 하나님을 초청한 것도 아니고 떨기나무가 하나님을 초청한 것도 아니고 모세가 하나님을 초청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하나님이 그곳에 찾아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우리 기독교의 위대함이 있습니다. 여기 우리 자신들에게 위대한 사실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호렙산과 떨기나무 모세에게 찾아오신 것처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2000년 전에 하나님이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동등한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로 3절에 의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천지가 만들어지기 전부터 말씀으로 계셨으며 그리고 그가 창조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14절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고 말씀했습니다. 또한 히브리서 2장 14절에도 우리와 동등한 육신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빌립보서 2장 6절 이하의 8절에 보면 원래는 본체였으나 하나님의 본체셨으나 우리 인간과 똑같이 되셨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태어날 때 임마누엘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 이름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들을 보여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만 찾아오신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 찾아오셨던 하나님은 모세 시대도 찾아오셨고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시기도 했고 이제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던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처음 신앙생활 때 내가 교회 가고 싶어서 갔어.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게 아니야. 하나님이 나를 찾아온 게 아니라 내가 먼저 하나님을 찾아갔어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찾아오셔서 여러분들의 죄와 허물로 죽었던 영혼을 살려주시고 진노로부터 하나님의 저주받는 인간으로부터 이젠 해방시켜서 구원자가 되게 해주셨다. 구원받은 사람으로 만들어주셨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 성령의 전이라고 했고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도 여러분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값주고 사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값주고 사셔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고 성령이 계시는 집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는 너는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얘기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7절에서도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케 한다고 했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사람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얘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찾아와 주셔서 함께함으로 거룩한 성전이 되었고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집이 되었고 또한 하나님이 사람이 되었음을 잊지 마십시오. 구약의 위대한 사람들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일꾼을 세웠던 모세, 다윗, 엘리야 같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신약에 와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죄 사함 받게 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 되게 하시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호칭을 주신 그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찾아오셔서 여러분들을 그와 같은 신분으로 상승시켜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선택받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일꾼을 선택할 때는 일단 학벌을 보고 실력이 있는가를 봅니다. 좋은 학교 나왔는가, 좋은 실력을 갖고 있는가, 좋은 집안 사람인가를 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중에 정말로 세상에서 뛰어난 제자가 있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구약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들어서 쓰고 사용하시지만 위대한 사람들보다는 그렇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다윗이 왕이 될 때 그저 한 소년에 불과했고 다윗은 목동을 치는, 양을 치는 한 소년에 불과했으나 하나님은 그를 왕으로 세워주셨죠. 엘리사도 농사꾼이었고 아모스도 그랬습니다. 정말로 보잘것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부르셔서 사용하셨던 겁니다. 또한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했냐면 고린도전서 1장 27절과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라고 말입니다. 여기서 보십시다. 세상에 미련한 것, 세상에 약한 것, 세상에 천한 것, 그리고 없는 것들을 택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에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세상적 기준으로 보면 바보 아니야? 라고 할 겁니다. 아니, 이런 사람을 데려다가 뭘 하겠다는 거지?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더 놀라운 일들을 행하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돌산이었던 호렙산에 떨기나무에, 사람들 쳐다보지도 않는 그 떨기나무에, 그리고 평범한 노인이었던 모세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모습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내놓을 때, 세상의 기준에 가치에 볼 때 얼마나 높은 스펙들을 갖고 있습니까? 얼마나 놀라운 실력들을 갖고 있습니까? 만일 나는 내가 실력이 있어서 나는 정말 잘났어, 뛰어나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보잘것없는 존재입니다. 우리 자신이 어떤 존재였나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존재였습니다. 에베소 2장 1절에 3절에 진노의 자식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요한복음 8장 42절 44절에 마귀의 자녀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그저 값없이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고 우리 자신이 그런 존재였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놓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아니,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8장 18절에는 돈을 버는 능력마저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고 얘기했습니다. 재물 얻을 능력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만큼 무능력하고 무가치한 존재. 거대한 자연 앞에서 우리가 자연재앙을 만날 때 어떻게 되던가요? 무기력한 존재. 어떤 사건이 나고 사고가 날 때 무기력한 존재임을 보게 되죠. 그러나 그보다 더 무기력한 존재는 영적으로 죽어있던 자였습니다. 진노의 자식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값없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셨다고 에베소 2장 5절 8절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느냐? 사명을 주십니다. 여기 호렙산 떨기나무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있는 건 뭐냐면 모세를 부르시기 위해서, 그리고 모세에게 사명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다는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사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구원해 준 겁니다. 아무 조건 없이 구원하셨지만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고 싶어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을 통해서 사도 바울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고 되어 있고요. 고린도전서 6장 20절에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되어 있고요. 에베소 2장 10절에서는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시는데 선한 일을 행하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는 어둠에서 구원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도록, 전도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다고 얘기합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로부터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가르쳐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것이 우리에게 준 사명입니다. 모세를 부르셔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게 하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값없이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너희는 거룩한 자다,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우리의 시간과 남은 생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도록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그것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 될 사명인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이 사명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육신의 모습을 입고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을 자신의 목숨보다, 자기가 먹는 음식보다 더 소중히 여기며 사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이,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자 하는 삶의 모습이 우리의 생명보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함을 잊지 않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